오늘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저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모든 죄와 허물을 전 인류 죄를 무덤 속에 들어가셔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성경대로, 기록된 말씀대로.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고 그 이름을 믿어야 되고 그 피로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하실 때, 여러분이 마음으로 작정하실 때, 작정한 자는 다 구원을 받더라. 우리 마음으로 정하면 그 즉시 성령께서 우리에게 시인입니다. 시인하는 것입니다. 찾아오셔서 그때부터 우리는 진리 가운데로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순종해서 행하게 하시는 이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고 줄기가 나오고 잎이 나오고 열매를 맺는 이 말씀의 믿음생활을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믿으시면서 이 과정이 알곡과 쭉정이로 갈라져서 자라는 과정이 곧 예배요 말씀이요 하나님 말씀에 지키는 순종하는 자의 것이고, 이 과정이 우리에게 지금도 계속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죽을 때까지 이루어가는 것이고, 믿음생활 잘 하셨다가도 어느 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실족된다면 천국 못 갑니다. 그래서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말을 하지만 아닙니다. 수없이 우리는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면서 믿음을 견고하게 돼서 굳건한 믿음의 뿌리를 굳게 땅에, 복된 땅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땅에 심겨져 있어야 돼요. 사망의 땅도 있죠. 저주의 땅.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